Maybe I'm not the one that you've been dreaming of. Dirt on me, my fingernails and worn out shoes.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for someone like you. An uptown girl, I saw your face the whole wide. But I don't wanna run, run away from you. Baby, I am done hiding my love for you. So please won't you run, run away with me? 'Cause you can't control who Fall for. When the world is asleep and we can we close your eyes, let the shadows in the stars in the moonlight. And when the morning comes, the brand new day, then we have to pretend that we don't know each other. But I don't wanna run, run away from you. Baby, I am done hiding my love for you. Please won't you run, run away with me? If you can't control who you fall
안녕하세요. 쥬프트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밤에는 천둥 번개가 치면서 비가 억수로 쏟아지더니 아침이 되니까 활짝 개었어요. 그래서 저희들 오늘 캠핑 나왔는데요. 여기는 인제 가리밸리 캠핑장이고요. 자연 친화적인 그런 캠핑장이에요. 저희가 오늘 일 박하게 될 사이트에다가는 아베나키 에볼루션 쉘터 새로 구입한 장비거든요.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해놨고요. 안에다 야전 침대를 설치해서 오늘 하룻밤을 보내볼 생각이에요. 밖에도 캠핑 장비들을 모두 설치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음.
음,
약간 중화요리 같지?
맛있다. <laughs> 중화요리 같은데. 아, 완전 면도 이게 짜장면 면이잖아.
중, 중국식 요리 같아.
음, 아무 생각 없이 산 건데 진짜 맛있다. 응? 잘 골랐어.
요즘에 밀키트 제품이 잘 나오는 것 같아.
음, 어우, 잘 골랐어. 완전 맛있어. 음. 아. 버터에다가 새우를 오랫동안 익혔는데요. 껍질이 너무 억세가지고 아, 껍질 좀 벗겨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웬만하면 좀 먹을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이 새우 껍질이 너무 억세네요. 이렇게 하면은 버터 맛이 안 나잖아.
그러게. 버터에 구,
껍질에 다 묵혀 있는데.
구운 의미가 없네.
그러게. 야, 이 버터 냄새 나니까 벌들이 막 꼬이네.
벌이 엄청 오는데?
벌들이 막 꼬이고 있어요, 이 버터에. 음, 음. 새우. <laughs> 버터에 구운 새우예요. 음. 음. 그래서 버터 맛이 배 있어가지고 버터 맛이 난다. 음. 어우.
맛있다. 계곡길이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계곡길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이쪽 말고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저 앞에 나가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닐까?
한번 가보자. 어, 다람쥐다. 안녕.
도대체 어디로 내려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계곡 사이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 이쪽이네.
여, 여기 고추도 심고 깨도 심고 토마토도 있고 다 있네.
그래? 왜 이렇게 푹 죽었어?
여긴가 보다.
비가 안 와서 그런가? 아, 이쪽 길이네, 계곡 사이트가. 여기도 차가 들어갈 수 있게 해놨네.
응, 완전
여기는 완전 노지 스타일인데? 그지?
독립적이다, 독립적.
어, 널찍하게 돼 있는데 여긴 사람들이 별로 안 해서 풀들이 그냥 다 막 쏟아쳐 죽어있질 않고 쏟아있잖아.
응. 응. 여기 우리
여기는 완전 노지야.
계방산 있잖아.
어,
거기도 이렇게 하고서 계곡이 있었잖아. 그런 느낌이야.
노지인데 여기는?
응.
배전반도 있는 거야?
응. 대단해.
배전반이 어딨어?
저거, 저 까만 거 사람.
어. 근데 여기 화장실도 없고 개수대도 없잖아.
여기도 올라가야 돼.
사람들이 캠핑을 안 했나 봐. 흔적이, 캠핑한 흔적이 없어. 여기는 그냥 계속 이렇게 방치돼 있는 것 같아.
여기는 사용을 안 했어.
어. 그치? 여기 괜찮아?
근데 단풍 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단풍이 어딨어? 단풍나무가.
이런, 아니, 나무들이 여기 이제 울고불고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
짠.
한잔할게요.
잘 구워졌나?
음.
버터 구우니까 맛있다.
버터를 듬뿍 넣고 스테이크를 구니까요. 아, 정말 고소하고 엄청 맛있네요. 음. 술이 솔솔 들어간다. 음.
양파가 신의 한 수다.
음. 와.
근데 빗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아. 이 나무에 맺힌 이, 이슬이, 이슬이 맺혀서 그런가?
그래? 밤이슬 아닐까, 밤이슬? 야, 진짜 양파랑 먹으니까 완전 신의 한 수다.
응.
정말 맛있어요.
최고예요.
음, 음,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 버터향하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맛있네.
음, 스테이크 팬도 어우, 잘 산 것 같아요. 화로에다가 스테이크 익히는데 어, 정말 뜨겁지도 않고 너무 좋으네. 딱 좋아. 아, 양파 더 구워야겠다. 예, 양파를 올리고 와사비 올리고. 음흠, 음흠, 음흠.
음, 맛있어. 양파가 진짜 신의 한 수야.
음.
아, 고마워.
야, 양파 이거 더 구워야 될 것 같아. 음.
와사비가 매워.
매워?
음.
음. 근데 나는 왜 안 매운 거야?
아, 나는 와사비가 너무 매워. 눈물 나.
야, 술을 부르는구나. 술 한 잔 더 하고. 네. 술을 부르는 계절이에요. 쌀쌀한 게, 아, 가을밤 너무 멋진 밤이에요.
가을밤.
소주 한 잔 할게요. 아, 좋다. 음,
기운도 딱 좋지.
음.
가을밤에 진짜 장작도 저렇게
지금 이 캠핑장 기온이
좀 많이 낮아졌어.
저희가 잠바를 두 개를 껴입었어요. 이제 시월이 되니까 점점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밤 기온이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안에 이너 패딩하고 잠바를 두 개 껴입었는데요. 그래도 쌀쌀해도 가을밤이 나름 운치 있고 좋으네요.
바람이 안 불어서. 낮에보다는 바람이 없어서 다행이지.
역시 캠핑은
밤이에요.
아니요, 가을이에요. <laughs> 가을이에요. 네. 와, 오늘은 진짜 완전
소주를 부르는구나.
술, 진짜 술을 부르는 안주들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오늘 뭐 막창에 스테이크에 업진살 쇠고기에 또 있어요. <laughs> 아직은 공개를 안 할게요. 오늘 엄청나게 가져왔거든요. 가을 캠핑이라고 아주 그냥 가을, 가을 캠핑인지 가을 먹방인지 모르겠어요.
오랜, 오랜만에 여유 있게 먹네.
한잔 할게요.
된장 소스에다가 푹 찍어서 이렇게 요렇게 들어갑니다. 음,
음, 맛있다, 야.
쫄깃하다.
오늘의 메뉴는 다 탁월했던 것 같아.
음, 다 맛있어.
음.
어디 갔을까요?
와사비가 너무 매워, 나는.
그래?
응, 눈물, 눈물 나.
난 괜찮은데?
그 정도 먹으면. 안 매워?
음, 음.
전혀? 나는 와사비 그렇게 먹으면 엄청 맵더라고.
막창 하나 먹고 스테이크 먹고, 막창 하나 먹고 스테이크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이게 뭔 조합이야?
음.
간만에 아침 브런치를 먹는.
네, 저희들 강원도 인제 가리밸리 캠핑장에서 일 박 이 일 일정을 다 보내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요. 가기 전에 캠핑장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가리밸리 캠핑장은요, 강원도 인제 깊은 산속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자연 친화적으로 있는 그대로 캠핑장을 조성해 놨기 때문에 캠핑하는 분위기가 한층 더 한 것 같아요. 사이트마다 구획선을 이렇게 통나무로다가 해 놓은 것이 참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이 캠핑장에는 저 뒤쪽에 계곡 캠핑장이 마련되어 있으면서 또 이 안쪽으로는 낙엽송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으면서 울창하게 숲을 이루다 보니까 이 숲속 캠핑장의 느낌이 아기자기한 게 공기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캠핑하기가 너무 좋은 조건이었어요. 네, 이 캠핑장에 주목할 점은 캠핑장 캠장님께서 인원수를 제한하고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원수 제한도 있고요. 두 명이나 세 명, 그리고 사 인 가족 이상은 절대로 이 캠핑장 예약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용한 분위기에서 캠핑을 즐길 수가 있고요. 또한 저희도 일 박 이 일을 하루 보내보니까 정말로 조용한 그런 캠핑장이었어요. 다음에 또 이 캠핑장을 올 기회가 생긴다면 오시겠어요?
와야죠. 와야죠.
네, 저 역시도 올 것 같습니다. 예, 저희한테 정말 딱 맞는 그런 느낌의 캠핑장이었어요. 예, 그러면 저희들 장비 다 정리하고 철수 준비하도록 해볼게요.
Maybe I'm not the one that you've been dreaming of. The dirt underneath my fingernails and worn out shoes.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for someone like you, an uptown girl with